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민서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잠깐만 좀 좀 끌게요. 근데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꽤 됐잖아요. 그런데 요번에 이제 지금 올리고 이제 두 번을 한 번 더 올릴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올리는 게 이거 이제 또 크리스 각성을 또 만들게 될 겁니다. 아마도 아마도요. 아마도요. 아마도. 아무튼 만들게 되면 이제 열두 시까지 기다려야겠죠? 이제 또 그 각에서 열다섯 개 하면 이제 또 구십일 개가 되는데 이제 사백구십일 개가 되는 크리스가 오백 개가 필요하잖아요. 근데 짝맞춤 그게 있잖아요. 세븐나이츠 이번에 나온 이벤트 중에 짝맞춤이 있는데 거기서 한 번은 열 개가 나오겠죠. <clears throat> 열 개가 나오면 이제 오백 개가 오백일 개가 되니까 만들면 이제 크리스 각성을 쓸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이, 이게 제가 그거 손오공도 만들 수가 있어요. 네, 근데 그러려면 각성의 조각이 천 개가 필요하겠죠. 어느 세월에 모으겠니? 아, 그리고 육성 한 개를 더 얻으면 이제 쉐인 이제 사십을 만들 건데, 어, 엄마 전화. 아무튼 이제 사, 이제 사십 레벨을 찍으면 또 사십 레벨 두 개인데 또 크리스가 아직 초를 못했어요. 삼십이기 때문에 얘도 괜찮지만 손오공을 만들까요? 아니면 크리스를 만들까요? 그걸 댓글에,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